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 사용할 무기는 고리의 기사 무기 중 마지막 무기인 고리의 기사의 쌍대검입니다. 쌍대검. 이게 굉장히 멋도 있고 강력하고 굉장히 유명하고 인기 있는 무기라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저도 투기장 돌면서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그러면은 바로 간단하게 스탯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의 기사의 쌍대검 5강 풀강 했고요. 보정은 CDEE 해가지고 일반 고리기사들 무기랑 똑같습니다. 스탯도 굳이 그렇게 만질 필요 없었는데 그냥 기량만 66까지 또 똑같이 올렸습니다. 근력하고 똑같이. 그만큼 체력에서 뺐고요. 그리고 혹시 몰라서 세스타스는 그냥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체력을 뺐으니까 갑옷을 좀 더 가벼운 갑옷으로 바꿔 입었고요. 그리고 반지는 제가 녹화의 반지를 낄까 다른 걸 낄까 하다가 그래도 얘는 좀 많이 맞아가면서 그리고 좀 맞히기를 많이 할 것 같으니까 철의 가오의 반지를 꼈습니다. 강인도는 지금 충분한 것 같고요. 31.66이나 되니까 이 정도로 했고요. 그리고 당연히 녹색 풀은 필수로 먹어야 되겠죠? 녹색 풀 준비해놨고요. 바로 moveset을 살펴볼게요. 한 손 약공격, 한 손 강공격. 그런데 이게 양손으로 들어도 모션이 똑같아요. 모션 똑같고 한 손으로 롤링 어택, 약손은 찌르기, 롤링 어택 강공격은 내려찍기. 이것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똑같네요. 역시 쌍대검의 꽃이라고 한다면은 L1이겠죠? L1과 L2. 우선은 전투기술부터 살펴볼게요. 전투기술은 요거 한 다음에 이렇게. 다른 고리의 기사 무기들과 다르게 화염 인챈트는 되지 않습니다. 화염 이펙트만 나가요. 당연히 뒤잡을 조심해야 되겠죠? 이걸 쓰려면은. 그리고 고리의 기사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양손 L1 공격 연타. 이거가 잘만 맞으면은 전탄 히트 된다고 들었거든요. 이거를 한번 잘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투기장으로 가서 싸워보도록 할게요. 시작됐습니다. 저쪽도 대검인 것 같네요. 대검.
인사 한번 해주고, 자, 바로 싸울게요. 대검 대검이면은 서로서로 맞치기 하겠네요. 뒤로 뒤로 빠지고, 야! 뒤로 빠지고, 맞았다. 잘 마무리가 되었네요. 와, 근데 스태미너 진짜 많이 쓴다. 매칭이 바로 된 거 보니까는 방금 그분 아니야? 맞네요. 방금 그분이네요. 인사 한번 해주고 바로 싸우겠습니다. 저분 또 왜 저래? 뒤로 뒤로. 이렇게 하면은 대쉬. 야, 잠깐, 뭐야? 스태미너를 다 써봤는데, 저분 왠지 저번에도 만났던 그 사람 같은데? 컨셉 했던 사람? 굴러서, 에? 어딜 때리는 거니? 어디를? 뒤로 뒤로 도망가고, 은기사 컨셉으로 싸웠던 저번에도 몇 번 만났던 그 사람 같아요. 화로 쪽으로 와봤습니다. 했는데 또 저 사람이야? 잠깐, 나 님 피하려고 일부러 다른 데로 왔는데. 인사를 한번 해드리고, 자, 싸우겠습니다. 뒤로 빠지고. 왜 엇갈리는 거야? 같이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신기하네. 무기를 바꿨다.
아, 뒤로, 뒤로! 위험했다. 뒤로. 아우, 써봤는데 한번. 잘 안되네요, 저거. 기둥 뒤로 돌아가시길래 뭐 하시나 했다. 설마 힐하진 않으시겠지? 시작됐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고. 자, 싸울게요. 이렇게 빠지고. 뒤로, 뒤로, 뒤로. 왜 그러셔? 힐 좀 하지 맙시다, 진짜. 또 뒤로 슬금슬금? 반역으로 바꿔? 아, 힐은 참. 뭐 이겼으니까 됐습니다. 화로 쪽으로 하는데 매칭이 바로 됐는데? 아니네요. 다른 사람이네요. 저곳은 노왕의 해머다. 나도 인사해주고. 자, 싸웁시다. 어휴, 갑자기 웬.
참기. 그 무기는 익히 잘 알고 있죠. 아주 재밌는 무기, 좋은 무기입니다. 이번엔 어떤 분일까? 낫? 잠깐, 저분 왠지 낯이 익은데? 왠지 낯이 익은데? 자, 싸우겠습니다. 맞아, 저 사람이다. 그때 싸웠던 그 사람. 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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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튼 잘못 눌렀어. 뒤로 빠지고, 뒤로 빠지고. <laughs> 위험, 위험. 아, 왜 맞히기를 하셨지?
I'm sorry.